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오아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제가 라오스에서 게임하고 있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저는 이제 호주에서 이제 대학교도 나오고, 호주가 아니고 일본에서 대학교 나오고, 호주도 워킹도 다녀왔고, 태국에서도 오래 살았고, 그리고 지금은 라오스에서 이렇게 5년째 살고 있는 이제 총 해외 생활만 15년째이고, 뭐 작지만 작은 사업을 15년째 하고 있는 이제 아재입니다.
ສະເພາະແມ່ນ
자, 저는 이제 게임을 워낙 좋아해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동남아에 살면서 이렇게 직원 다루는 것도 이렇게 익숙하고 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기 컴퓨터를 여러 대를 두고, 그리고 여기 친구들하고 여기 직원들하고 같이 게임을 해요. 뭐 작업장이라고 하기에는 제가 뭐 메소를 팔아본 적도 한 번도 없고, 제 캐릭 아이템 맞추고 제 캐릭 키우는데 이제 쓰고 있기 때문에 뭐 특별히 이제 작업장이라고 말하기는 아직은 좀 그래요. 근데 한국 카드, 한국 통장 아예 안 쓰다 보니까 이제 게임에 과금할 방법이 없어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을 하고 있기는 해요. 뭐 한 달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기 게임 애들 직원 월급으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한 300, 400만 원 정도, 그리고 한 직원 월급으로 쓰면서 이 정도는 다 제 게임하는데 쓰고 있어요. 그리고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 드렸고, 제가 게임하는 친구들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하는지.
ເດືອນໜຶ່ງ
네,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ຫຼິ້ນເກມເມເປິ້ນມ່ວນຫຼາຍ.
ມ່ວນຫຼາຍບໍ່?
ມ່ວນຫຼາຍໆເລີຍ.
ເອີຍ ມ່ວນບໍ່?
ມ່ວນ ມ່ວນ.
ຍອດໄປເລີຍ.
ມ່ວນ ມ່ວນ ມ່ວນ.
ມ່ວນເດີ.
ມ່ວນ ມ່ວນ ມ່ວນຫຼາຍ.
ມ່ວນຫຼາຍ. ມ່ວນຫຼາຍ. ມ່ວນ.
자, 여기 이렇게 친구들하고 같이 게임을 합니다. 저도 뭐 게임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워낙 오래 해요. 뭐 이 게임이 사실 컴퓨터가 사실 이제 메이플을 하기 위해서 만든 게 아니고, 사실 이제 이 전에 어둠의 전설 게임 하느라고 이렇게 게임을 한 거였는데, 이제 올해 이렇게 컴퓨터를 몇 대 더 가지고 와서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이렇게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요, 사실 요즘 이제 영상 찍어도 이제 뭐 보시는 분들도 없고 해서 재미가 없어서 영상을 좀 안 찍었었는데, 재미가 이제 흥미를 잃었었는데, 요즘 오래간만에 이제 영상 찍을 흥미가 생겨가지고 한번 만들게 되어 이제 찍게 된 건데요. 자, 왜 찍었을까 보여드릴게요.
뭐 스카니아에서는 정말 흔한 일이에요. 여기 정벌 길드 이제 스틸하는 애들. 이제 저도 이제 제 캐릭 사냥하는데 여기 스틸하는 애들이 와 있어요. 이제 보통 이제 뭐 채널 옮겨도 되기는 한데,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하는 것도 아니고 여기 직원 친구가 대신 하는 거여서 재미있잖아요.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저 친구는 지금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방해를 하는 건지, 뭐 저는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보면서 재미있게 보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 저희 이제 직원 친구도 이게 항상 이게 똑같은 반복되는 작업이잖아요, 게임이. 자기 캐릭 아니면 얼마나 재미없겠어요, 사실. 이제 월급을 받는다고는 하지만. 그래서 이렇게 재미없을 때 이렇게 이제 정벌 친구가 와줘서 우리 직원 게임 흥미도 이렇게 올려주고 지금 참 이제 도움이 되는 친구들이에요. 우리 이제 우리 스틸하는 이제 스카니아에 이제 스틸하는 이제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한마디 말씀을 드릴게요. 제 캐릭 같은 경우 이제 오늘 261레벨이 될 거예요. 그리고 저는 레벨에 크게 관심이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돈 메소만 많이 먹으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261레벨이지만 리메는 가지 않습니다. 꾸준히 에스페라 신전 4에서 꾸준히 사냥을 할 거예요. 우리 정벌, 스틸하는 정벌 친구들, 저 앞으로 아마 262까지도 아마 이제 신전 4에 계속 있을 예정이니까 2주 정도, 자, 262에도 이제 계속 꾸준히 할지 모르겠어요. 이제 그때 가서 이제 메소 획득량을 보고 정하긴 할 건데, 일단 262까지도 확실하게 이제 신전 4에 있을 거니까, 저는 이제 아침에 한국 시간으로 12시부터 이제 새벽 2시까지 항상 신전 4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직원 이제 게임 흥미도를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꾸준히 찾아와서 이렇게 방해를 계속 해주세요. 이제 저희 친구들한테도 좋고, 여기 스틸하는 친구들도 다른 사람들한테 가서 괜히 욕 먹으면서 스틸하는 거 괜히 욕만 먹고 별로잖아요. 그냥 저한테 와서 그냥 같이 게임 해요. 여기 친구들하고. 뭐 여기 지금 스틸하고 있는 친구는 아이디는 말씀을 안 드릴게요. 저기 길드 애들이야 워낙에 다 스틸하는 애들이니 다 똑같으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홍보해드렸습니다. 신전사에서 하루에 12시간씩 사냥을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식사 시간을 제외하고는 항상 같이 재미있게 사냥을 같이 할 준비가 되어 있는 여기 친구들이 항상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든 찾아와서 괜히 다른 사람들 스틸하면서 욕먹지 말고 저한테 찾아와서 저랑 같이 게임 진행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제가 게임하는 동남아에서 게임하는 거 영상 간단하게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이 스틸하는 정벌 친구들 꼭 와서 제 캐릭 사냥 이렇게 도움 좀 주세요. 저희 직원들 너무 심심해 하니까 오늘 이렇게 직원이 이렇게 종종 와서 이렇게 방해해주고 스틸해주면 저희 친구들도 누가 더 많이 잡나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게임하는 식으로 즐겁게 게임을 하더라고요. 자, 많이들 찾아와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라오아재입니다.
เบาประมาณ